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코너입니다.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이 임종 전에 남긴 신과 신앙에 관한 스물네 가지 질문과 그 대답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열네 번째 질문으로 인간이 죽은 후에 영혼은 죽지 않고 천국이나 지옥으로 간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나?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회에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열 번째 질문, 영혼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변에서 영혼은 사람 그 자체, 그리고 마음과 정신을 가리킨다는 것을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번 답변에는 이 회에 걸쳐서 사람의 사후 세계에 관한 성경의 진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죽음에 대한 정의를 바르게 내려야 합니다. 죽음이란 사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로 하늘의 질서인 법의 선고에 따라 사형을 받고 그 존재가 우주에서 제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렇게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이 우주의 정의요 진리입니다. 죽음은 단절이요 끝입니다. 몸은 죽었는데 정신 또는 영혼이 살아있다. 이것은 사망이 아닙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절대적인 명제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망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인류가 죄를 지은 즉시 사형 선고가 집행되었다면 그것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그 후에 이어지는 역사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마귀에게 속아서 죄인이 된 인류를 죽도록 그대로 버려두실 수 없어서 구속의 계획을 선포하셨습니다. 인류는 그래서 집행유예를 받은 것입니다. 각 사람의 선택에 의해 생명이냐 사망이냐가 최종적으로 결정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지금 인간이 사는 삶은 집행유예의 삶, 다시 말해서 한시적으로 사는 수명을 사는 것입니다. 지구의 주인인 인간에게 종속된 동물과 식물도 다 같은 운명에 따라 한시적인 생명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천수를 누렸다라고 말하는 것은 수명의 최대치를 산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며, 요절했다거나 제명에 못 죽었다라는 말은 그 주어진 수명을 누리지 못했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인류가 이 수명을 산 후에 죽으면 어떻게 되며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이 죽음으로 영원히 단절되는 것은 아직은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집행유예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죽느냐 영원히 사느냐의 최종 운명이 결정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구원의 계획을 믿고 따름으로 영생을 얻는 사람은 심판의 날이 새 생명으로 부활하는 환희의 날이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러므로 마지막 심판의 날 모든 사람의 운명이 결정될 때까지 수명을 살고 죽은 사람들은 모두 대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지막 사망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은 잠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려 오십삼 회나 성경은 이 죽음을 잠으로 표현했습니다. 성경은 영원한 사망을 둘째 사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지금 인류가 집행유예로 대기하는 죽음은 첫째 사망입니다. 잠자는 것, 첫째 사망은 똑같은 표현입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다 죽은 모든 사람은 첫째 사망을 당해 무덤에서 잠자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이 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의인이나 악인이나 심판을 받기 전까지는 같은 잠에 들어가는데 이를 무덤 또는 성경에서 음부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이 당하는 첫째 사망은 인간의 존재, 곧 몸과 정신이 다 무덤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스올, 또 헬라어로는 하데스, 그리고 우리말 성경에 음부로 번역된 죽음의 세계는 삶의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무의식의 영역입니다. 절대 의식이 없습니다. 만약에 죽은 사람들이 교통한다든가 또 말을 한다든가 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성경과 어긋나는 것이며 그것은 죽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 절. 무릇 네 손이 이를 당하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 곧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서 구 장 오 절 육 절. 무릇 산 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가톨릭 교회나 어떤 개신교회들에서 가르치는 대로 성도가 죽으면 몸은 썩어 없어지지만 그 영혼이 천국으로 가고 악인의 영혼은 지옥 또는 음부라는 예비 지옥에 간다라는 이런 주장은 성경 말씀과 맞지 않습니다. 이런 주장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민들 앞에서 공의로운 심판을 하시기도 전에 상급과 형벌을 미리 주신다는 말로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사람들의 법정에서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심판을 거쳐서 선고를 내린 후에 그대로 집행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 재림의 영광스러운 날 받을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사도 바울이 말한 그날은 곧 부활의 아침이며 이 죄악 세상의 끝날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소망의 완결판입니다.